자, 이번 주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요, 증거궤입니다. 증거궤. 자, 우리 지난주에는요, 우리 성소와 교회, 이 성소와 교회, 자, 이거를 만들 예물을 기쁨으로 내는 자. 하나님의 이걸 중요한 걸 만들 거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말씀하시니까 이 예물을 예, 기쁨으로 내는 자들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렘넌트 예배 때는 삼구삼, 삼구삼 기도, 이런 어디에 집중해야 된다고요? 어, 하루에 오 분. 이제 내일부터 아빠랑 같이 시작합니다. 예, 근데 막 혼자 맡겨놨더니 아무도 안 하죠. 이제 아침 밤 같이 할 거예요. 자, 집중기도. 자, 삼구삼 기도. 자, 아침에 밤에 하나님께 집중, 시작과 마무리를 자, 삼구삼 기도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에 대해서 요 삼, 세 개, 세 개 나눠서 하나, 둘, 셋, 응? 아홉 개 이렇게 삼구삼 기도를 예, 기도 드릴 겁니다. 그 카톡에도 올려놨죠. 예, 앞에는 성삼위 하나님, 뒤에는 보좌의 아홉 가지, 세 가지는 삼시대 살리 세 가지, 요 기도를 집중하는 거를 음, 지난주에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우리 언약궤. 자, 첫 번째는요, 거기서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입니다. 거기서. 자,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가 어디라고요? 증거궤 위에. 예, 거기서 하나님 만나시죠. 어. 자, 이게 증거판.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증거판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그 판이죠. 자, 그래서 보니까 그 십계명 돌판을 해야 되는데 증거판, 또 증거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저는 안 적나? 어?
저 시간 뭘 가지고 난 한 번 더 하려고.
어. 자, 보세요. 이거를 십계명 돌판이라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는 증거판, 증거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의미가 있죠. 그걸 이번 주간에 좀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에도 또 말씀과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음. 속죄소 위에, 속죄소는 뭘까요? 속죄소 위에서. 예. 그 언약궤 나중에 그림을 한번 올려있어. 천사 이렇게 날개를 펼치고 양쪽에서 이렇게 펼치고 있어요. 이렇게. 예.
자, 거기서 속죄소는요, 이 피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은혜의 장소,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죠? 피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기서 속죄소 그 위에, 그죠? 속죄소 위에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하나님과 만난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예요. 하나님과. 자, 구약 시대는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가 이 언약궤였어요. 증거궤였어요. 그죠? 지금은 어떻게 되죠? 지금은 이 말씀이 성취됐기 때문에 에, 언약궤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그 피를 통해서 우리는 막바로 하나님 만날 수 있죠. 근데 구약 시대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나님 언약궤다. 두 번째 법궤. 하나님 말씀의 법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하나님 말씀의 법 안 따라가고 사단의 말을 따라가. 응? 세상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사단의 말을 따라간다. 하나님 따라가지 않고. 자, 세 번째 증거궤다 이렇게 표현했죠. 그럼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를 주실 뭐가 남아있다는 거죠. 예. 무슨 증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대로 따라갔더니 하나님 증거를 주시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증거를 얘기해요. 말씀이 성취되는, 자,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성취되는 요 증거를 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요 말씀대로 살면 증인의 증거를 가지고 증인의 삶을 살도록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네팔 예배 때도 얘기하겠지만 사람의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 있고 세상, 어? 사단, 귀신 그런 걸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그 망하는 길이에요. 저주재앙 망하는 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안, 말을 안 듣죠. 나중에는 예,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는 말씀 따라가야 돼요. 자, 두 그룹 사이에 요 중요한 말이 나오죠. 이 그룹은 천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 사이에서 하나님이 천사 사이에서 하나님 만나겠다. 이 천사는 뭐예요? 여기가 보이지 않는 존재죠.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고 영적인 존재입니다. 자, 하나님 우리에게 보호자로, 보호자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으로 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분이 시공간을 초월하고 이삼칠의 빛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예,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자, 요 힘으로 여러분 공부하고, 어? 친구 맨날 따라가봤자 나중엔 다 떨어져. 친구는 다 떨어지니까. 우수수 다 떨어져. 뭐 말이 안 통하면 다 떨어지겠어. 그게 제일 중요한 가치가 통해, 친구하고는.
이 복음이, 이 보좌가 요게 통하는 친구를 만나야 돼. 나중에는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 되고, 이 사람과 평생 함께 동역해야 되고, 자, 이, 이 사람들을 만나야 돼. 나머지 가짜, 가짜들을 만나면 늘 싸우고 분쟁하고, 뭐 오늘 좋다가 내일은, 응? 오늘 친구였다가 내일 싸우고, 응? 또 그 친구하고 또 같이 붙고. 진짜 친구가 아니지 그거는. 저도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만난, 고등학교 때 만난 친구 지금 안 만나지 거의 다. 복음 안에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요. 선교사 되니까 또 새로운 사람, 선교사님들, 중요한 분들 만나요. 이런 사람들. 기쁜 마음으로 어? 예물 드리고 헌금하고 세계복음화 함께 갈 사람들 만난다니까. 나머지는 그냥 다 그냥 껍데기, 껍데기. 자기 필요하면 부르고요. 필요 없으면 안 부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거기 생명 걸 필요 있나? 목, 어, 목숨 걸 필요 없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다 떨어진다니까. 요 사람 만나서 보좌 시공간 이삼칠의 비밀을 알고 있는 그 사람 딱 만납니다. 천사를, 천사를 비밀을 아는 사람들 만나야지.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증거궤는 뭐냐? 자, 여기, 요게 오늘, 오늘의 포인트는 요거기, 언약궤이기 때문에, 증거궤이기 때문에, 에, 자, 증거궤는요, 첫 번째 언약, 언약이 들어있어요. 하나님 십계명의 말씀, 하나님 직접 인간에게 주신 그 말, 언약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뭐가 들어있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났어. 자, 마른 지팡이에 싹이 났단 말이에요. 그죠? 아론, 아론 제사장을 대표하는 집, 그 열두 지파 중에 가장 그 요, 여기만 싹이 났으니까. 한 특별히 어, 이 아론을 불러서 하실 제사장의 사명이 감당이 남아 있다는 거죠. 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요, 선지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들어있죠? 만나 항아리. 만나 항아리. 자, 광야에서 죽지 않고, 그죠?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이 예, 인도하신 거예요. 원래 다 죽어야 돼. 광야를 통과하면서 다 죽어야 돼. 거의 다 사막과 광야를 통과하면서 다 죽어야 될 환경인데 죽지 않고 매일 만나를 먹었어요. 그 항아리, 증거 항아리를 준 거예요. 이 아론 집안에 싹이 났어. 그죠? 그 증거 궤를 요 속에 이렇게 탁 주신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우리 뭐 하면 되죠? 오늘 또 삼구삼 집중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자, 하나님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왜 주셨을까요? 예. 원래, 원래 렘넌트 예배를 못 드렸는데 요거 요거 얘기를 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이번에 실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딱 오 분 오 분만 이렇게 집중해 봅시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죠? 요 하면 니들 힘으로 하는 거는 뭐 유튜브 공부 이런 한계가 있다니까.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 그리고 네피림 서밋들을 못 따라잡아. 귀신 들려가지고 공부하는 애들, 이런 애들은 못 따라잡는다니까. 명상하고 마인드 컨트롤하고 기운동하고 이런 애들 있어요. 어? 자기, 자기 암시 주고 이런 애들 있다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잡힌 아이들을 우리가 따라잡을 수가 없어. 게임이든 뭐든 따라잡을 수가 없어. 구독자도 따라잡을 수가 없어. 늘 한계에 부딪히는 인생 살지 말고 오늘 요 실제 응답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신 밤에 자기 전 오 분 또 집중기도 해봅시다. 삼구삼 앞에는 보호자 성삼위 하나님, 보호자의 아홉 가지 축복, 그 다음에 삼시대를 살릴 요 축복을 가지고 우리 기도로 하루의 시작을 요걸로, 하루의 마무리를 요걸로 자 같이 하겠습니다. 예, 아침에 이제 맡겨놨더만 안 하고, 어? 대충 하고 메시지 보라니까 안 보고, 그죠? 예, 멈춰놔가지고 그 글만 뺏겨가지고 놓고, 근데 그거 그렇게 되면 아무 축, 힘이 안 와요 우리에게. 이제 같이 할게, 같이. 예, 같이 아침에 깨어가지고 아침 기상 시간 딱 하고 학교 가기 전에, 그죠? 학교 전에 아침 일어나서 요가하고 밥 먹고 그다음 씻고 학교 가는 거 여유 있게 하려면요, 딱 몇 시에 일어나야 될지 체크가 되겠죠. 한 여섯 시 반에는 적어도 일어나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예, 하고 자기 전에 막 게임하다 자고 이러면, 예, 그렇지. 그리고 보다는 딱 자기 전에 시간 딱 정해놓고, 예, 아홉 시 반까지는 모든 영상 다 마무리하고, 그죠? 열 시 잠 들어가기 전에 딱 요거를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하나의 힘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체험해야 됩니다. 우리 공부도 해야 되고 미래도 준비해야 되고, 그죠? 유학도 가야 되고 아빠 선교도 가야 되고, 예, 많은 게 남아있어요. 우리 힘으로 하지 않겠다는 거죠. 오늘 증거궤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를 주셔서 세계복음화할 증거, 이삼칠 살 증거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말씀 따라갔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신가를 세상에 우리가 알릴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해서 실제 힘을 얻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증거궤 중요한, 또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증거궤 언약궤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두 그룹 사이에서 속죄소 그 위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고 또 하나님 거기서 우리 후대들을 위한 말씀을 선포하시겠다고, 성취될 말씀을 선포하겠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를 통해서 또 아, 기도수첩, 또 토요일 또 영적 훈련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영적으로 충만해져서 네피림 서밋을 이길 영적 서밋으로 세상을 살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응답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증거궤 확실한 언약을 붙잡고 오늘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해서 실제로 쓰임받을 또 오 분 집중, 하나님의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오 분 집중 삼구삼 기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성령의 영적 충만함 속으로 들어갈 오늘 여기 모인 하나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